사기열전 33. 한신노관열전. 빈객이 지나치게 많은 것은 변란의 조짐이다. 진희는 왕구 사람인데 그가 처음에 왜 고조를 따라다니게 되었는지는 알 수 없다. 고조 7년 겨울에 한나라 왕 한신이 반기를 들고 흉노로 들어갔을 때 고조는 평성까지 갔다가 되돌아와서 진희를 봉하여 연루로 삼고 그를 조나라 상국으로서 장수로 삼아 조나라와 대나라의 변방 군사를 지휘하게 했다. 그래서 변방의 군사는 모두 진희에게 속하였다. 진희가 한 번은 휴가를 얻어 돌아오는 길에 조나라에 들른 적이 있다. 이때 조나라 재상 주창은 진희를 따르는 빈객들의 수레가 천여 성이나 되어 한단의 관사가 꽉 차는 것을 보았다. 빈객들을 대하는 태도는 포위의 사김과 같아 자기 몸을 낮추어 빈객들을 존경하였다. 진희가 대로 돌아가자 주창은 곧 고조에게 들어가 뵙기를 청하였다. 주창은 황상을 뵙자 이것을 자세하게 말했다. 진희의 빈객은 지나칠 만큼 많습니다. 밖에서 여러 해 동안 군대를 마음대로 휘둘렀으니 무슨 변란이라도 있을까 두렵습니다. 고조는 그 말을 듣고 사람을 시켜 대나라에서 사는 진희의 빈객들의 재물과 법에 어긋나는 일들을 조사하였더니 진희와 관련된 일이 많았다. 진희는 두려워 사람들 몰래 빈객을 시켜 왕황, 망구신과 내통해 두었다. 고조 10년 7월에 태상왕이 죽었다. 고조가 사람을 보내 진희를 불렀지만 진희는 병이 깊다는 핑계로 가지 않았다. 마침내 9월에 진희는 왕황 등과 함께 모반하여 스스로 대왕이라고 일컬었으며 조나라와 대나라 땅을 위협하여 빼앗았다. 고조는 이 소식을 듣고 조나라 대나라의 관리나 백성 가운데 진희에게 속거나 협박을 받아 넘어간 자를 다 용서하고 몸소 한단까지 가서 그 형세를 살펴보고는 기뻐하며 이렇게 말했다. 진희는 남쪽으로 장수에 의지하지 않고 북쪽으로 한단을 지키지도 않으니 어떤 일도 저지를 수 없음을 알겠다. 이때 조나라 재상이 상산의 군수와 군의를 죽이려고 하며 고조에게 이렇게 말했다. 진희의 모반으로 상산의 성 25개 가운데 20개를 잃었습니다. 고조가 물었다. 군수와 군의가 모반하였소? 조나라 재상이 말했다.
모반하지는 않았습니다. 고조가 말했다. 그렇다면 힘이 모자랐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들을 용서하고 다시 상산의 군수와 군의로 삼았다. 고조는 주창에게 물었다. 조나라 장수 가운데 장수로 삼을 만한 이가 있소? 조나라 재상이 대답했다. 네 사람이 있습니다. 그 네 사람이 고조를 뵙자 고조는 그들을 업신여겨 꾸짖었다. 너희가 어찌 장수가 될 수 있겠느냐? 네 사람은 모두 부끄러워하며 땅에 엎드렸다. 고조가 그들을 각각 천호에 봉하고 장군으로 삼으려고 하니까 곁에 있던 신하가 말했다. 황상을 따라 촉나라와 한나라에까지 들어가서 초나라를 쳤던 사람들에게도 아직 두루 상을 주지 못하였는데 지금 이들에게 무슨 공이 있다고 천호에 봉하십니까? 고조가 말했다. 여러분이 알 바가 아니요. 진희가 모반하여 한단 북쪽 땅은 다 그의 차지가 되었소. 짐이 천하에 경문을 띄워 군사를 불렀지만 달려온 자가 없고 지금은 한단의 군사만 있을 뿐이요. 그런데 내 어찌 사천호를 아까워하겠소? 네 사람을 봉하는 것은 조나라의 자제들을 위로하려는 뜻이요. 그러자 모두 말했다. 좋습니다. 고조가 물었다. 진희의 장수는 누구요? 왕황과 만구신인데 모두 장사꾼 출신입니다. 고조가 말했다. 나도 그들을 알지. 그러고는 왕황과 만구신의 목에 각각 천금의 상을 걸었다. 11년 겨울에 한나라 군대는 공격하기 시작하여 공역 밑에서 진희의 장수 후창과 왕황 등을 베고 진희의 장수 장춘을 요상에서 깨뜨렸으니 이때 머리를 벤 것이 10,000명을 넘었다. 태호 주발이 쳐들어가 태원과 대나라 땅을 평정하였다. 12월에 고조가 직접 동원을 쳤지만 동원의 병사들은 항복하지 않고 고조에게 욕을 하였다. 나중에 동원이 항복하자 고조에게 욕한 병사들은 목을 베고 욕하지 않는 병사들은 이마에 먹물을 넣는 형벌에 처하였다. 그리고 동원을 진정으로 바꿔 불렀다. 왕황과 만구신의 부하들이 한나라의 상금을 받기 위해 그들을 사로잡아 왔다. 이리하여 진희의 군대는 마침내 싸움에서 지고 말았다.
고조는 낙양에서 돌아와 말했다. 대나라는 상산 북쪽에 있어서 초나라가 상산 남쪽에 있으면서 그곳을 다스리기는 너무 멀다. 그리고는 아들 항을 세워 대왕으로 삼고 중도의 도읍을 정하게 하였다. 이로써 대와 안문 땅이 모두 대나라에 속하게 되었다. 고조 12년 겨울에 번쾌의 군대가 진희를 뒤쫓아 영구에서 베어 죽였다. 태사공은 말한다. 한신과 노관은 본래 대대로 덕을 쌓고 착한 일을 한 것이 아니라 한순간의 권모술로 벼슬을 얻고 간사함으로 공을 이루었다. 한나라가 천하를 막 평정했을 때 만났으므로 땅을 갈라 받고 남쪽을 바라보며 고라고 일컬 수 있었던 것이다. 나라 안으로는 지나치게 강해지고 커졌다는 의심을 받았고 나라 밖으로는 흉노를 원조자로 믿고 기댔으므로 시간이 흐를수록 조정과 멀어지고 자신들까지 위태로움을 느끼게 되었다. 일이 막다른 골목에 이르고 지혜가 다하자 흉노로 달아났으니 이 어찌 슬프지 않으랴. 진희는 양나라 사람으로 젊었을 때는 위나라 공자 무기를 자주 칭찬하고 흠모했으므로 군대를 이끌고 변방을 지킬 때도 빈객을 불러 모으고 선비들에게 몸을 굽혀 겸손하게 행동했는데 그의 명성이 사실보다 지나쳤다. 그래서 주창이 그를 의심하여 신문까지 하게 되었고 잘못이 자못 많이 드러났다. 진희는 그 재앙이 자신에게 미칠까봐 두려워 간사한 자의 말을 듣고 마침내 무도한 짓에 빠져들었다. 아, 슬프다. 대체로 계책의 설익음과 무르익음과 성패가 사람에게 끼치는 영향이 깊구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달달한 하루 보내세요.